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휴림로봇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천육백사십삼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에 다시 하락을 하면서 이 조정이 굉장히 크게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휴림로봇은 이십이 년 삼월까지만 해도 큰 상승 없이 천 원 미만에서 주가가 움직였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관심이 굉장히 없던 종목이었는데, 하지만 삼월 십칠일 이 천 원 돌파가 나오면서 시장에서 관심을 받으며 이렇게 큰 상승을 좀 이어갔는데요. 단기간의 최고점인 사천구백삼십 원까지 상승한 뒤에 주가는 이 사천 원의 지지를 형성하면서 조금 횡보했지만 유월 십칠일 날 좀 갭하락이 나오며 이 사천 원 이탈이 된 후 주가는 계단식 하락이 좀 이어졌어요. 다시 이 천육백삼십오 원까지 좀 하락한 뒤에 조금씩 반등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삼천 원 돌파를 시도했었는데요. 하지만 두 번의 반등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삼천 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을 이어가면서 이천 원 구간까지 이탈이 나오며 주가는 좀 큰 폭의 하락이 좀 이어졌습니다. 칠월 이십육일 국내 시장이 좀 크게 조정이 나오면서 휴림로봇은 천사백이십칠 원까지 하락을 보이면서 이 전저점인 이 천육백삼십오 원까지 이탈을 좀 보였는데요. 이후 추가적인 하락이 이어지며 이 천백구십이 원까지 하락을 보인 뒤 현재는 조금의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이때 주가를 보면은 이천 원 돌파를 이렇게 또 두 번 정도 시도했는데 윗꼬리를 굉장히 크게 달았습니다. 거래량이 이렇게 크게 나오면서 윗꼬리를 달았던 모습은 이 구간에서 이 세력들의 매집 또한 좀 이루어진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고점 대비 큰 폭의 조정이 나오는 만큼 현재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전부터 제가 꾸준히 이야기 드렸지만 휴림로봇은 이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장기적인 투자는 좀 유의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사월 칠일 이십삼 년에 적정을 받긴 했지만 감사보고서 내용을 보면요. 특수관계인과 거래가 좀 다수이고 본 사업이 아닌 자금 거래가 다수예요. 또한 내부 회계, 이 회계 관리 제도의 취약점도 발견이 됐죠. 아직까지 환기 종목이 해제되지 않고 있는 만큼 이번 년 삼월 감사 시즌 이전에 이 매도를 하시는 걸 좀 추천드려요. 현재 이 천육백 원까지 상승을 보인 뒤 다시 빠르게 좀 하락을 보이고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앞으로 이 장기적인 방향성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이 휴림로봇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요. 영상 마지막에 이 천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세 시 십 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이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휴림로봇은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근로복지공단 재활공학연구소와 이 한국공학대학교 근로복지공단 인정병원과 함께 자율주행 휠체어 개발을 하고 있어요. 지난해 십이월까지 진행된 일 차 개발 단계에서 자체적으로 개발한 자율주행 로봇 이 테트라, 이 테트라 디에스브이의 자율주행 기술을 이 휠체어에 최적화하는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올해 일월부터 개발 이 단계에 돌입했고 개발 이 단계, 개발 이 단계에서 임상시험 등을 거치며 자율주행 시스템을 한층 정교하게 고도화할 계획입니다. 현재 이십사 년까지 자율주행 휠체어의 상용화를 준비 중에 있고요. 전동 휠체어 전문 기업인 다우테크놀로지와 협업을 통해서 의료기기 인증을 추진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이 자율주행 휠체어의 경우는 안정성이 확보되면서 높은 수준의 기술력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만약 상용화에, 상용화에 성공한다면 다양한 산업에도 사용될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정부 자원에서의 지원도 이어지고 있는 만큼 현재는 좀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 이번에 감사보고서 제출이 좀 지연되면서 조금 불안한 상황을 만들다가 이 사월 칠일에 감사 보고서를 제출을 했죠. 이 적정을 받기는 했는데 감사 보고서 내용을 보면요, 특수관계인과 거래가 다수이고요. 본 사업이 아닌 이 자금 거래가 좀 다수입니다. 또한 이 내부 회계 관리 제도의 취약점이 좀 발견됐어요. 이로 인해 이 휴림로봇은 사월 십일부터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됐죠. 환기 종목이란 기업 부실의 위험에 따라 사전에 지정하는 제도로서 투자자들에게 위험을 알리고 경영진에겐 만약 경영권을 매각하거나 외부 투자금을 유치할 때 제약을 줘서 소위 이 먹튀, 이 먹튀를 방지하기 위해 사전에 지정하는 제도예요. 그만큼 이제 현재는 이 장기적인, 이 장기적인 투자는 좀 조금 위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이번에 휴림로봇이요, 이 파라텍 그리고 이 휴림건설과 함께 공동 개발한 전기차 배터리 화재 진압 특허 두 건을 등록을 했는데, 휴림로봇은 이 로봇 설계 역량에 기반한 이 정밀한 동작 기구물 설계를 담당했어요. 이번에 등록한 이 특허는 각각 이 전기차 충전소 소방 설비 장치와 전기차 충전소 소방 설비 시스템에 관한 기술로 충전 상황에서 이 화재가 발생할 경우에 화재의 확산과 열폭주 현상을 동시에 막는 이 전기차 충전소 전용 소방 설비 및 이 시스템에 관한 것이에요. 또한 최근 휴림로봇이 이화전기 그룹의 이차전지 장비회사 이 이큐셀 인수에 나서고 있는데요. 휴림로봇은 이 매출 의존도가 높은 이 국내 제조용 로봇 사업만으로 수익이 나지 않자 이 엠 앤 에이를 통해 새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이번 인수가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된다면요, 휴림로봇은 이 자동차 부품 사업부터 에이아이, 반도체 이차전지를 아우르는 안정적인 사업 포트폴리오를 구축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휴림로봇은 지금 주식 유통 비율이 구십삼 점 칠 퍼센트나 되는 기업인데요. 그만큼 시장의 물량이 굉장히 많이 풀려있다 보니 세력들이 핸들링하기 좋은 종목이죠. 최대 주주는 휴림홀딩스로 육 점 삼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수급을 한번 보면은 개인들은 매수를 좀 꾸준히 이어가고 있고, 기관과 금투는 매수 이후 현재 관망세를, 외국인들은 좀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이 사 점 육팔 퍼센트인데요. 외국인들이 이십삼 년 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대로 환기 종목으로 지정된 후에도 물량을 털지 않고 비중을 꾸준히 보유하다 이번에 처음으로 이 사 퍼센트대까지 비중을 좀 축소한 모습이에요. 최근 시장에서 이 로봇 관련주의 상승에도 불구하고 휴림로봇의 주가가 좀 강한 시세가 나오지 못하는 이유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먼저 이 주력 상품이 제조용 로봇이란 점이에요. 휴림로봇의 매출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산업용 로봇은 이 제조 공정에, 제조 공정에 쓰이는 자동화 로봇으로, 이는 작업 상황을 자율적으로 판단하는 이 지능형 로봇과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로봇 산업에 정통한 증권가 관계자는요, 휴림로봇의 기술력 수준을 정확히는 알지 못하지만 최근 투자자들부터 인기가 있는 영역과는 좀 다르다는 게 사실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각에서는 오너 리스크가 주가를 누르고 있다는 의견도 나오는데, 휴림로봇 실소유주로 알려진 김모 씨는 검수방파 두목인 고 김태촌 씨의 양아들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무자본 엠 앤 에이 등으로 이 법의 심판을 좀 받은 경력이 있어요. 그만큼 이 리스크적인 부분이 존재하는 상황이죠. 하지만 이 휴림로봇이 자율주행 로봇 기술 개발을 진행하는 점은 추후 실적 개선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휴림로봇은 그 이십이 년 연구개발비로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늘어난 십오억 원을 집행했어요. 이십삼 년 상반기에도 이 칠억 원을 개발비로 집행했는데요.
현재는 호재도 있지만 리스크 역시 존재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 오비브이 지표를 보면 주가가 하락에도 불구하고 지표는 고점을 단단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면 이런 세력의 패턴으로 보이는 윗꼬리가 계속 터지고 있는데요. 이런 거는 개인들이 절대 만들 수 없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좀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매집의 흔적이 이어지고 있는 걸 이 지표로도 확인이 되는 만큼 삼천 원까지는 한 번에 좀 큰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흐름을 봤을 때는 이 삼천 원까지 무난히 오를 것으로 보여지는데 추가적인 돌파까지도 단기간에 한 번 정도는 끌어올릴 가능성 또한 존재한다는 거죠. 보유자분들은 이 다른 로봇 관련주들과 다르게 현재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그냥 매도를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효과가 얼마인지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하고 자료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과 바로 이 매도 타점, 이 목표가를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 데 도움되시라고 휴림로봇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무료로, 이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하나하나 좀 자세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목표가랑 이 손절가가 있고요. 개인 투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바로 이 세력들의 세력들의 평단가까지 자세하게 분석해놨습니다. 신규 매수자분이나 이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또한 앞으로 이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방향성까지 정리해놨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스무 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이 회사에 대한 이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제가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인 만큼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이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휴림로봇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이차전지, 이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칠월 이 오천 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구만 이천오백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에코프로 역시 작년 칠월에 육만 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팔십이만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이천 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육만 구백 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다섯 배, 열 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열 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열 개, 스무 개, 삼십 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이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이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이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두 배, 세 배, 열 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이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삼 주에서 길면 일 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이백 퍼센트에서 최대 십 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이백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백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삼팔이 번에 일구일이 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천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